은식기도 완벽하고. 이제 먹어볼까? 나 여기 앉아도 돼? 아, 그러던가. 아, 감자튀김 진짜 맛있겠다. 왜 저러지? 난 인스타에 올릴 사진이나 찍어야지. 우와, 나도 찍어야겠다. 맞다, 내 건 완전 고물폰이지. 사진은 됐고 그냥 점심이나 먹어야겠다. 각도가 잘 안 나오네. 안 되잖아. 어쩔 수 없네. 나 좀 도와줄래? 나? 그럼 당연하지. 핸드폰 이리 줘. 기름 액정에 안 묻게 조심해. 으악! 떨어진다! 안 돼! 잡았다! 휴, 진짜 아슬아슬했어. 휴, 알아채지도 못했네. 거미잖아. 이걸 보니까 좋은 생각이 났어. 이번엔 핸드폰이랑 3D 펜, 마커가 필요할 거야. 3D 펜으로 마커 주위에 고리를 먼저 만들어주고 이 고리를 뺄 거야. 이제 다시 3D 펜을 잡고 모서리까지 선을 그려야지. 거미줄처럼 선을 여러 개 그어야 해. 선이 모두 고리를 지나게 하면 끝이야. 좋았어. 이제 장식을 좀 해볼까? 진짜 거미줄처럼 보이게 될 거야. 짠! 스파이더맨 핸드폰처럼 보이는데? 와, 모서리도 깜빡하면 안 되지. 이젠 반짝이다. 반짝이는 어디에든 잘 어울린다고. 완성! 이 고리를 반지처럼 쓰면 돼. 그럼 핸드폰을 떨어뜨릴 걱정할 필요가 없을 거야. 와! 사진 잘 나온다. 자, 이제 내 핸드폰 돌려줘. 너 여기에 뭘 한 거야? 마음에 드네. 고마워. 너 좀 괜찮다. 천만에. 아주 재미있는 점심시간이었네. 어? 누구지? 내가 갈게. 완전 탄력받았는데. 케이트, 택배야! 우와, 새 크록스다. 완전 예쁘다. 맘에 쏙 들어. 우와, 부러워라. 내 건 밋밋하고 심심한데. 무슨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귀여운 꽃을 하나 그리고 내 소중한 3D 펜을 써야지.
꽃잎 두 개는 채웠고, 난 가로선이 좋더라. 짜잔! 가운데는 노란색으로 채워야지. 완전 귀여운데? 다음은 딸기다. 먼저 검정색으로 바깥선을 그려야지. 멋진데? 초록색 꼭지도 만들고 빨간색으로 딸기를 그려야지. 완전 예쁠 거야. 끝! 다음은 별이다. 이건 따라 그릴 필요도 없어. 그냥 바로 완성할 수 있다고. 이 노란색 때문에 더 빛나 보이는 것 같아. 완성! 이제 신발에 붙여보자. 별은 여기 붙이고 나머지도 붙여보자. 우와, 결과가 근사한데? 한번 신어볼까? 우와, 완전 내 스타일이야. 케이트, 정말 잘 만들었다. 자, 이건 너 줄게. 우와, 고마워. 멋진 거 하나 더 보여줄까? 이것 좀 봐. 이걸 신발 위에 끼우면 완전 다른 신발처럼 보일 거야. 3D 펜으로 신발 위를 따라 그리기만 했어. 멋지다. 아, 우리 춤춰야지. 새 신발 신고 하니까 더 신난다. 좋았어. 이제 우리 차례야. 정말 열심히 연습했어. 우린 할 수 있어. 오, 저거 좀 아프겠는데요. 너 어떻게 나를 떨어뜨릴 수가 있어? 내 청바지에 구멍 났어. 미안하지만 안 되겠네요. 다음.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네들 좀 봐. 바지에 구멍까지 났어. 바보 같아. 가자. 우리 차례야. 이런 일이 생기다니. 우리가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데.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이걸 봐. 3D 펜이야. 이거면 될 거야. 잘 봐. 구멍난 네 청바지를 이리 줘. 3D 펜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할 거야. 구멍 가운데까지 길게 선을 그려줘. 좋아. 이제 원도 그려주자. 한 바퀴 빙 돌려서 이렇게 작은 물결 모양을 추가해. 그러면 멋진 거미줄 효과를 낼 수가 있어. 이거 봐. 다 됐어. 봤지? 이게 멋진 디자인이야. 구멍이 아니라. 우와, 넌 천재야. 서둘러. 아직 우리 챌린지를 구제할 수 있어. 저 둘은 바지에 구멍 났던 팀 아닌가요? 구멍은 없네요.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요. 이번에는 제대로 해보자.
좋아, 이번에는 안 넘어졌어. 아주 좋아요. 훨씬 더 나아요. 전원 10점 만점. 우리가 우승할 줄 알았어. 감사합니다. 에바, 오늘 완전 반짝반짝하네. 그거 혹시... 하지마. 데이비드다. 아, 내 머리! 이러려던 게 아닌데. 말도 안 듣네. 이제 됐다. 날 보지도 않잖아. 에바만 쳐다보고. 뭐지? 다시 열어봐야겠다. 괜찮아. 어? 내 물건이 다 떨어졌나 봐. 오늘 정말 운이 좋네. 안녕. 와. 애니 귀걸이 좀 봐. 안녕. 나? 뭐야 너? 어디 간 거야? 이거 예쁘지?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야. 인스타로 DM 보냈어. 아, 자기가 잘난 줄 알지? 귀걸이가 예쁘긴 한데. 귀걸이 예쁘다. 하나 만들어줄까? 나뭇잎 그림을 3D 펜으로 그리고 속을 채워주세요. 진짜처럼 보이죠? 마르고 나면 체인을 붙여주세요. 아래에도 나뭇잎을 붙이거나 다른 걸 붙여도 돼요. 완성! <laughs> 고마워, 애니. 비싸 보이기도 하네. 수업 갈 준비 끝! 책이 어디 있더라? 아! 이런 것도 다 가져가야지. 또 뭐가 있더라? 내 펜은 어딨지? 분명 여기 어디다가 뒀을 텐데. <gasps> 이리 내놔! 내 거라고! 학교에 가져가야 한단 말이야! 응? 이럴 수가. 어? 다 먹은 과자통이네? 이걸 써야겠다. 옆에 글루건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이번에는 지그재그.
캔을 뒤집은 다음에 바닥 가장자리를 따라서 글루건을 발라주세요. 가운데도 채워줘야죠. 십자 무늬로 그려주세요. 짠! 그리고 다시 뒤집은 다음에 캔을 빼주세요. 이제 뚜껑을 붙여주고 지퍼도 붙여주세요. 그럼 필통 완성! 우와, 나한테도 이런 손재주가 있었다니! 이제 가야겠다.
이걸 어떻게 다 외우지? 2시간 후에 시험인데? 그 와중에 맛있네. 깔개라도 깔아야 하는 거 아닌가요? 뭐야? 안 돼! 이 폰 라나 건데? 이거 보면 날 죽일 거야. 저기 온다.
내 핸드폰 못 봤어, 애덤?
뭐야? 왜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어? 이것 좀 봐. 더러워. 미안해, 라나.
어? 이건 예상하지 못했는데? 잠깐만 기다려봐. 면도 예술로 승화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나요? 축축하고 끈적이는 면 대신에 직접 만들어 보세요. 캔디 클레이를 주사기에 짜주세요. 아직 면 같지는 않죠? 기다려보세요. 투명 플라스틱 케이스에 이 패턴으로 클레이를 짜주세요. 라면 같지 않나요? 더 많이 짤수록 더 진짜 같아 보여요. 계란을 더해서 디테일을 살리세요. 저 작고 귀여운 베이컨 좀 보세요. 전화 못 받아서 미안.
우와, 이건 뭐지? 이거 내가 흘린 라면인가?
넌 네 라면이나 먹어, 애덤. 나한테도 그림 소질이 있다니.